지역의 발전과 주민 불편사항을 해소할 수 있는 활발한 교류의 장이라고 불리는 행정복지센터. 이 행정복지센터에서는 동네 소식을 얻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행정복지센터 활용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버리지 마세요. 교환하세요.
일상생활 속에서 쓰시는 리모컨 장난감 안에 들어있는 건전지 다 쓰시면 10개 가지고 오시면 한 세트로 바꿔드리고요. 수은전지 제외하고 크기 종류 상관없이 받고 있습니다.
건전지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폐건전지 속에는 인체 해로운 납, 수은, 카드뮴 등 중금속이 함유돼 있기 때문에 땅속에 그대로 매립하거나 생활 폐기물에 넣어 함께 소각할 경우 환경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꼭 제대로 처리를 해야 하는데요. 폐건전지를 모아서 가져가면 새 건전지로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폐건전지 10개당 새 건전지가 2개 들어있는 한 세트로 바꿔준다고 해요. 단 수은전지는 제외된다고 하니 꼭 참고해주세요.
폐형광등 3개를 가지고 오시면 두루마리 한 롤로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LED나 백열 등은 제외됩니다.
폐형광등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고민되셨죠? 폐형광등 속에도 인체 해로운 물질들이 많아서 마구잡이로 버리게 되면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폐형광등 속 수은이 인체에 노출되면 기억장애와 신장 손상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깨지지 않은 상태로 처분을 해야 되는데요. 폐형광등 3개를 행정복지센터로 가져오시면 두루마리 휴지 한 롤로 바꿔드린답니다.
다 드시고 난 우유, 두유, 종이컵을 씻어서 말려서 펴서 가지고 오시면 1kg당 휴지 2롤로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생활 쓰레기로 우유팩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우유팩을 펼쳐서 잘 씻고 말린 후 행정복지센터로 가져오세요. 우유팩 1kg당 두루마리 휴지 2롤로 바꿔드립니다. 우유팩뿐만 아니라 두유팩, 종이컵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티끌 모아 태산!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모아보세요. 단, 씻지 않은 지저분한 팩은 안 된다고 하니 꼭 깨끗하게 씻은 후 말려서 가져와 주세요. 버리기 까다로운 쓰레기들을 모아 모아 행정복지센터로 가져와 보는 건 어떨까요? 환경도 지키고 생필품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생활 속 꿀팁 꼭 챙겨주세요.
지역의 발전과 주민 불편사항을 해소할 수 있는 활발한 교류의 장이라고 불리는 행정복지센터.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다양한데요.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버리지 마세요, 교환하세요에서는 폐건전지, 우유팩, 폐형광 등을 가져오면 생필품으로 교환해드리는 거 알려드렸어요. 그럼 또 하나의 버리지 마세요, 교환하세요를 알려드릴게요.
불법 광고지는 크기에 따라 돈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 관내 거주자만 가능하시고요. 공공근로나 노인 일자리 등 공공기관 사업 참여자는 제외되고 있습니다.
불법 광고지를 가져오면 돈으로 교환해줍니다. 크기에 따라 명함형은 한 장당 3원, 중형은 한 장당 10원, 대형은 한 장당 20원으로 교환해준답니다. 불법 현수막은 사진을 촬영하고 수거해올 경우 장당 1,000원을 지급하고 있어요. 거리를 더럽히는 불법 광고지도 치우고 돈도 받을 수 있고 일석이조겠죠? 단 만 65세 이상 관내 거주자만 가능하며 공공기관 사업 참여자는 제외된다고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용할 수 있는 건강 서비스. 병원까지 가지 않더라도 혈압을 측정할 수 있어요. 고혈압은 별다른 증상 없이 시작되기 때문에 초기 관리를 소홀히 하면 동맥경화, 뇌졸중, 심근경색 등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심각한 후유증을 낳을 수 있는데요. 고혈압의 관리는 올바른 혈압 측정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측정을 해서 고혈압 관리해주세요. 알고 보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은데요. 가정에서 구입하기 부담되는 가정용 생활공구를 무료로 대여해주기도 하고 다양한 문화강좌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집 근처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다양한 서비스 이용해보세요. 아침 출근 준비 시간에 화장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물건들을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화장실에서 항상 사용하는 칫솔을 거기에다 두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화장실에는 습기가 많아 칫솔을 화장실에 둘 경우 세균 번식이 쉬워 치아 건강에 해롭습니다. 칫솔을 화장실이 아닌 건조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화장실에 향수를 두고 외출 전 뿌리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런데 샤워를 할 때 나오는 열과 습도 때문에 향수의 산화작용이 가속화되고 향을 빨리 날아가게 하기 때문에 향수 또한 화장실에 두는 거 금물이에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거나 반신욕할 때 책을 읽으시는 분들 많은데요. 책 역시 화장실에 두면 안 된다고 합니다. 화장실의 습도가 종이를 손상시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책은 다른 곳에 보관해 주세요. 화장실에 당연하게 걸려있는 수건. 이 수건 역시 화장실에 두면 안 됩니다. 습기가 많은 화장실은 곰팡이가 자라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에 수건을 오래 두면 곰팡이가 자랄 수도 있습니다. 꼭 두어야 한다면 창문을 열어놔 주세요. 스마트폰이나 스피커를 이용해 음악을 들으면서 샤워하시나요? 방수가 되지 않는 전자기기를 욕실에 두면 기기 손상이 있을 수 있어 고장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주의해 주세요. 화장실에 목걸이나 귀걸이 등 보석을 빼놓는 경우가 잦은데요. 액세서리를 둘 경우 액세서리의 산화 과정을 빠르게 해서 금방 변색될 위험이 있어요. 그냥 두는 것만으로도 변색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매니큐어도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 중 하나예요. 보통 수명이 2년 정도인데 화장실에 매니큐어를 보관하면 그 유효기간이 훨씬 빨리 줄어든다고 합니다. 매니큐어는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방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 잘 체크해서 오래오래 사용하세요. 갑자기 날씨가 더워지면서 봄이지만 마치 여름이 찾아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갑자기 더워지는 만큼 식중독도 조심해야겠죠? 기상청에서는 특히 올 초봄과 여름에 고온 현상이 나타나 기온 변화가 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식중독 발생 증가 추세는 한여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식중독 예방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손 깨끗하게 씻기. 음식을 조리 전 혹은 음식을 먹기 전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어주세요. 기본 중에 제일 기본이 되는 식중독 예방법이랍니다.
두 번째, 음식을 실온에 2시간 이상 보관하지 않기. 나들이가 많아지는 시기에 식중독 위험이 더욱 높아지는데요. 잘 상하지 않는 음식이더라도 실온에서 2시간 이상 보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세 번째, 냉장고에 음식 오래 보관하지 않기. 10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자라는 균이 있어요. 이뿐 아니라 냉장고 안에서 번식을 중단했다가 냉장고에서 나오자마자 다시 번식을 시작하는 균도 있답니다. 즉, 냉장고에 들어간다고 안전한 음식이 되는 건 아니랍니다. 이 때문에 애초에 냉장고 안에는 오염이 의심되지 않는 신선한 음식만 넣고 최대한 빨리 섭취해주세요. 네 번째, 음식을 해동할 때 전자레인지 이용하기. 꽁꽁 얼어있는 음식을 냉동실에 꺼내서 해동시킬 때 날이 더워지는 시기에는 자연 해동보다는 되도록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주세요. 한번 해동시킨 음식은 이미 오염된 것일 수도 있어서 다시 냉동실에 넣는 것도 위험하니 삼가주세요. 다섯 번째, 음식은 익혀 먹고 조리도구 소독은 철저히. 물은 꼭 끓여 먹고 음식은 꼭 익혀 드세요. 되도록 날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답니다. 그리고 황색포도 상구균 같은 경우 100도에서 1시간 이상 팔팔 끓여야 없어질 정도로 뜨거운 열에 아주 강해요. 이 때문에 오염이 예상되는 도마나 칼 같은 조리도구는 깨끗이 끓여서 소독을 해주는 것이 좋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식중독 예방 5가지 지켜서 미리 식중독을 예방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봄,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